칠십오억 안치홍의 충격 부진. 한화는 그를 이 차 드래프트에 풀까요? 지금 알아보시죠. 안치홍은 이천이십삼 년 에프에이로 사 플러스 이 년 최대 칠십이억 원의 한화 이글스로 이적하며 큰 기대를 모았습니다. 한화에서의 첫 시즌이었던 지난해 백이십팔 경기에서 타율 삼 할을 기록했지만 올해는 시즌 내내 타격 부진에 시달려 육십육 경기에서 타율 일 할 칠 푼 일 리에 그쳤습니다. 믿었던 안치홍의 부진으로 우승을 노리던 한화는 아쉽게 이 위에 그치며 우승을 놓쳤습니다. 안치홍은 플레이오프 엔트리에서도 제외되는 수모를 겪었습니다. 하지만 안치홍은 통산 타율 이 할 구 푼대의 꾸준함을 가진 선수입니다. 일시적인 부상과 부진일까요? 아니면 에이징 커브에 들어선 것일까요? 한화가 냉정하게 효율을 따져 고액 에프에이인 안치홍을 삼십오 인 명단에서 제외한다면 반등할 가능성에 베팅하려는 타팀에서 큰 관심을 가질 수 있습니다. 타격 부진과 좁아진 수비 범위로 입지가 좁아진 상황. 만약 한화가 냉정하게 판단한다면 이 고액 에프에이가 명단에서 제외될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습니다. 안치홍은 통산 천팔백오십구 안타를 기록한 구십 년생 베테랑 선수입니다. 그가 부진을 딛고 반등한다면 어떤 팀이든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과연 안치홍은 이천이십육 년 어떤 유니폼을 입고 그라운드를 누빌까요?